A Christmas Carol 26번째 수업입니다. But although, though와 같은 뜻이죠. 비록 뭐뭐이지만 it 그것이 cover 덮다. 그것이 덮었지만 뭘요? The ghosts 그 유령의 head 머리와 and body 몸을 덮었지만 Scrooge, Scrooge는 could 나 뭐뭐 할 수 없었다. Hide 숨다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숨기다. 숨길 수가 없었다. The light 그 불빛을 which 관계대명사인데요. 앞에 있는 불빛을 설명하겠죠. Continue 계속하다. 계속했던, 계속되었던 뭐 하는 것을 shine 빛나다. 빛나는 것을 out 바깥쪽으로 strongly, strong 강한, strongly 강하게. 이걸 strongly라고 그 소리를 내는 원어민도 있더라고요. From 뭐뭐로부터 underneath 아래로부터. Now 지금 Scrooge, Scrooge는 find, found, found 발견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Find는요 뒤에 사람이 나오고 상태가 나오는 매우 유명한 단어입니다. 그 자신이 back 다시 돌아와서 in his own 자신의 bedroom 침실 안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feel 다음에 ing 뒤에 보니까 주어가 동사가 나오네요. 앞에 있는 말은 부드럽게 주어 동사가 아닌 것의 ing는 부드럽게 편안하게 해석하세요. 분사구문. 느끼면서 very tired 피곤한 climbed 손과 발을 이용해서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into bed 잠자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And at once 즉시 들어가자마자 한 번에 즉시 fell, fall, fell, fallen 떨어졌습니다. 어디 안으로? into 뭐뭐 안으로 deep 깊고 heavy 무거운 sleep 잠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Chapter 3, 3장 The second 두 번째 of는 뭐뭐의인데요. 뒤에 여러 명이 나오면 뭐뭐 중에서라고 해석합니다. 세 명의 영혼들 중에서 두 번째 영혼. 맨 뭐뭐 할 때 Scrooge woke, wake, woke, woke. 깨다 뒤에 대상이 나오면 깨우다. 여기 대상이 없으니까 깨다겠죠. 스크루지가 깨어서 일어났을 때 he realized, realize 때 두 가지 그는 깨달았다. Immediately, 즉시, at once. That 내용, the church clock, 교회 시계가 was just, 지금 be going to네요. 비동사 나오고 뒤에 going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요, will입니다. 뭐뭐일 것이다. Strike, 치다. 칠 것이란 사실을, one, 한시를. He felt, feel, felt, felt. Felt, 느꼈습니다. Sure, 확실한. 그는 확실하다고 느꼈습니다. That 내용, the second spirit, 두 번째 영혼이, second 때 두 가지죠. 처음에 초, 1초, 2초 할 때. 그 다음 뜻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유령이 would soon, 곧 visit, 방문, 방문하다. 곧 방문할 거라는 사실을, him, 그를. This time, 이때, 이번에는 he wanted, he wanted, 그는 원했습니다. 뭐 하는 것을? Ready, 준비가 된. Be, 준비가 되다. 준비가 된 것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So, 그래서 he pulled, 잡아당기다. 잡아당겼습니다. Back, 뒤쪽으로. 뭘? All the curtain, curtain, curtain 다 되겠습니다. 근데 커튼 안 됩니다. Curtain, curtain 다 되는데 커튼 안 되겠죠. Curtains, 커튼들을 round, around 같은 뜻입니다. 뭐뭐 주변에, 주변에요. His bed, 그의 침대 주변의 커튼들을 다 쳤습니다. 결국 이건 침대가 있으면요, 이렇게 그림이 엉망인데 침대 주변에 이렇게 침대를 둘러서 커튼을 치는 거죠. 난방을 위해서 아마 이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죠. Himself, 그가 직접. And 그리고 lay, lie, lay, lay. 눕다, 누워 있었다, 과거분사. 누워 있었다. There, 그곳에. Wait, 기다리다. Ing 편안하게 해석하세요. 분사구문 기다리면서. At a one 하나 o'clock 정각. 1시 정각에 instead of 뭐뭐의 대신에 a spirit 한 영혼 대신에 a strong 강하고 강한 light 불빛이 shine shone shone 비추었습니다. 아래로 on 뭐뭐 위에 Scrooge's bed, 스크루지의 침대 위를 비추었습니다. He felt, feel, felt, felt. 그는 느꼈습니다. Very, 매우 frightened. 겁먹은, 위협받은. Fright가 위협입니다. 거기에 en이 붙으면 동사가 되죠. 그래서 위협하다가 되고요. Ed가 붙어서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뭐뭐 받은 정도의 의미이기 때문에 위협을 받으니까 겁먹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After a few, a few 약간의, 같은 말로 a little 있죠. 약간의. 쓰임은 좀 다릅니다. Minutes, 분, 트, 분, 스, 들 합쳐서 츠. 약간의 분들이 지나고 he thought, think, thought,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생각한 내용 perhaps 아마도 maybe. The light 그 불빛이 was coming 오고 있는 was 이었다 합치면 오고 있었다고. From 뭐뭐로부터 next 다음 방으로부터. So 그래서 he got up, get up 일어나다. 그는 일어났습니다. And went 갔습니다. Go and gone to 뭐뭐로 the door 그 문으로 갔습니다. When 뭐할 때 touch 만지다. 그가 만졌을 때 it 그것을 a strange 이상한 voice 목소리가 call 또 두 가지 부르다 전하다 이 불렀다겠죠. His name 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And asked, ask 또 두 가지 묻다 요청하다. 자, 근데 뒤에 사람이 나오고요. To가 나오면 무조건 요청하다입니다. Ask 나오고 사람 나오고 to 동사 무조건 요청하다. 요청했습니다. 그에게 to 뭐뭐 하라고 하도록 들어오도록. He obey, obey 순종하다. 그는 순종했습니다. Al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though. He recognized, recognize 알아차리다. 알아보다. 그것이 뭐뭐라고 his own 그 자신의 room 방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지만 it 그것은 looked 보다 보이다. 그것은 보였습니다. Very different 매우 다른 상태로 보였습니다. Now 지금. A Christmas Carol 26번째 수업이었습니다.